카이요? 아까 아까 무슨 판이었죠?
이번에 진짜 이겨보자.
기억이 안 나긴 한데.
첫 판은 너무 아까 우리 이스페란사에서 쿄랑 포코 만나갖고 또 그렇게 맞았잖아요.
거기였구나. <laughs> 얘네 미스? 겐지? 키리코? 포탑. 포탑 깨줘야 돼. 겐지 치는 중? 겐지왕 겐지왕 겐지왕? 겐지 치는 중. 겐지왕 겐지왕 겐지왕?
겐지원 겐지원 계속 원. 원송이도 원, 원송이도 원, 원송이도 원인데?
계속 쳐주는 중.
아이 씨발 피가 일인데.
아, 다 필인데 안 죽는다.
그러니까 이거 그냥 나 그래 할까?
루시오 치는 중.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도 원. 아 피일이 오만 팔천 명인데 아무도 안 죽어.
야, 아무도 안 죽네. 힐이 다 돼요. 다 필인데.
아니야 이거 트레 해봤자 잡을 게 없다. 에코야.
왼쪽 나가죠? 미스 여기.
포탑이 안 부서져.
아, 확인 확인 확인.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슬슬 좀 미쓰리 투 원 줄래?
우리가 그 루, 루키에 아나키리 하면 무조건 지는데? 그러다 그냥 다이브를 하던가. 아이씨 말 못하네.
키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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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코.
예?
포로 거점.
겐지 살아간다 여기.
루시오 필. 얘네 방울 빠짐. 미스원. 키리코 치는 중. 키리코 원 키리코 원. 슬슬 가야 되는데? 얘네 비트다.
토로원.
이제부터야 우리 게임은 얘들아.
가봅시다. 겐지. 루시오원.
오케이, 확인. 윈스 던진 거, 윈스 던진 거.
미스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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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원.
토르 원, 토르 원, 토르 원.
끝까지 갈게요.
거점은 내가 먹고, 거점 내가 먹게. 자리 먹어, 거점 내가 먹게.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서 죽으면은 씹손해예요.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이러면 우리가 훨씬 세, 얘들아.
겐지원. 호빵 삼 초. 토르.
우리, 살 수 있나? 살 수 있나?
뒤로 와서 살았긴 했는데.
까비, 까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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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수 있어?
미스원, 미스원? 비트, 비트? 얘도 비트? 겐지 치는 중?
나이스. 나 이거 키링, 키링 손보 가능? 키링 손보 가능? 키링 손보 가능? 좀 손보 가능?
될 듯? 슈퍼 써가지고. 미스원? 캐리원?
어, 살았다, 씨발. 좀 우리 거야, 얘들아. 근데 왜 아무것도 안 죽냐, 이거? 야, 거점 먹자, 거점, 거점 먹자, 거점 먹자.
나이스. 미스원?
겐지원, 겐지원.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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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던진 거, 루슈 던진 거.
거점, 거점?
여기 루슈, 여기 이 층에 루슈 간다, 씨새끼 이거. 어, 야, 이거 좀 개꿀 맛인데, 이거?
키리코, 키리코, 키리코? 미스? 미스까지?
원소까지, 원소이까지, 원소까지.
겐지는 안 될 듯?
겐지 이 층에 확인 좀.
포탑 있어서 조심. 들어가면 안 돼. 미스 계속 쳐주는 중.
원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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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필이야, 얘들아. 원숭이 필이야, 원숭이 필이야, 원숭이 필이야. 어, 루슈 필인데? 아이고.
거점 한 번 밟아줄 수 있나?
얘네 공 없다, 얘네 공 없다. 이러면 얘네 공 없다.
루시오 오는 거? 왼쪽?
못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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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와. 못 비벼, 못 비벼.
나이스. 얘네 조합 똑같은 듯?
이거 똑같아, 똑같아. 누가 먼저 안 잘리냐 싸움이야, 이거.
이거 포탑 좀.
여기 토르비욘 있다, 혼자, 여기 토르비욘 혼자, 토르비욘 혼자, 여기 로,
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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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
얘 야타다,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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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확인. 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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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 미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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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 천천히 저 상대 탱커 없는데?
우리 힐 줘, 우리 힐 줘, 공 채워, 우리 힐 줘서 공 채워, 우리 힐 줘서 공 채워. 내가 키리코 데려올게, 내가.
천천히 하고 있을게요. 우리 천천히.
우리, 우리, 우리 두 명 없어, 두 명 없어, 두 명 없어, 얘들아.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던졌다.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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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야타 정면 혼자 있거든요, 계속. 야타, 야타, 야타 보고 있어.
이거 포탑 좀 포탑 좀.
아, 포탑 좀 씨발 깨줘.
길이 몰아냈고. 야타 한 대씩 때리는 중. 어우 개 아파 개 아파. 어우.
야, 루슈야, 루슈야, 살아라. 여기 키리 있다, 키리 있다, 키리 있다.
겐지 오른쪽.
확인, 확인. 이 새끼 또 좆같은데 포탑 설치했다, 이거 부셔.
오른쪽. 오른쪽 이거 가, 가능 가능 가능? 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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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로. 미스까지 미스까지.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가능, 원숭이 가능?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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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어 어이구야. 질러보자.
얘들아, 이거 이 새끼들 나한테 어그로 다 끌렸어.
확인.
거점 먹어봐.
미스 계속 쳐볼게요.
원숭이 밀어내고. 이거. 야, 씨발, 못 이기냐, 얘들아?
야타 치는 중. 초월 빼놨어요.
나 공 있어. 나 가면 공대, 나 가면 공대. 야, 아이, 씨발, 원숭이 필인데.
원숭이 쳐볼게요 계속.
원숭이, 씨발. 야, 쟤네 공선이다. 야, 원숭이 이거 개처박는데 왜 죽지를 않지?
오른쪽에 야타 숨어있고. 나이스.
아, 너무 잘 잘랐다.
좋은데.
쟤네 겐지 공선이야, 이거, 얘들아.
확인 확인.
겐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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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질. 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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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나 캐리님 뒤에 한 번만 살려줄 사람.
겐지 잡아놨고? 이거 포탑, 포탑이, 와, 씨, 킥이다, 이거.
와, 개잘 도망쳤다.
윈스, 윈스, 윈스? 윈스 거점인데?
아 씨발 캐리.
윈스 필, 윈스 필.
필이야 필이야.
들어오는 거 먼저.
못 비빈다.
나이스.
나이스.
좋은데요? 왜 이렇게 빨리 안 잡히지? 새벽이라서 그런가? 이런 식으로 오래 걸리면은 불안하거든요? 약간 하이 큐로 끌려간다든지 아니면 로우 큐로 끌려가요. 탱커가 이렇게 오래 걸릴 리가 없거든요? 아, 불안한데.
이번엔 무슨 맵이야 형? 이번엔 이스페란사 갈까 우리?
가봅시다.
이스페란사 가자니까 왜 네팔 골라? 아, 나 네팔 승률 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네팔 우리 팀 아무도 안 골랐어요.
어, 난동 부르기 말썽 부르기 좀 무서운데?
예, 자리야.
무조건 자리하다 그랬지.
어우.
야, 좆됐다 이거.
조졌는데?
어, 자리야 개박았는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개박았는데? 자리야 개박았는데? 아, 제발 이거 한 명만 쳐주지 애쉬.
까비. 밥 끝나면 가야 될 듯.
아, 나 혼자 들어가 있었구나. 야, 너무 빡센데 이거?
진입이 안 되는데요.
자탄도 있을 텐데.
오른쪽으로 갈게요.
아, 왼쪽으로 계속 가고 있긴 해.
어, 이거 수면이네? 아, 이거 걸렸다. 애쉬 한조 poking에.
아, 여기에서 애쉬 픽이다. 이건 애쉬가 맞다. 아, 여기 에코가 맞다. 우리 일리알이 없어?
확인.
이거 원일이라는 건 알아야 돼.
있어 있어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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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파라 파라.
어이구.
아, 저 애쉬가 너무 잘 쏴. 아, 이 새끼 뭐 대가리 그냥 존나 까는데? 야, 파라 파라 파라. 아, 아, 씨발.
키리원, 키리원. 하나 여기. 거점 밟으면서 할게요.
어, 살았다, 씨발, 살려줘서 고마워요.
왼쪽에 애쉬.
야, 나 혼자 있다, 이거.
자리야 반피. 어이구.
거점 가서 싸워봐, 그냥, 얘들아.
키리코 키리코 키리코. 딜러들 각 걸리는 거에 다 터지는구나. 한조 여기.
아, 이 씨발, 뭐 자꾸 터지고 시작하니까 나도 그냥 무기력하게 죽게 되네. 이거 계속 우리 따로 가, 얘들아.
자리야 치는 중?
자리야, 필인데 잡아줘. 어, 밥 떴다, 개꿀. 나이스. 야, 이거 씨발 됐다, 이거. 우리 턴이다.
이제 할만하긴 함. 어우, 나 케어가 안 되는데?
자, 아, 우리 자리야 좀 살려봐.
자리야 자리야?
야, 자리야 필. 아, 이거, 아, 씨발, 나 죽었다. 아, 자리야 필이 된다. 아나 필이었는데. 잡으러 가도 될 듯?
한조 반피.
일리아리는 거기 한조 필이야.
키리코 여기.
어?
얘네 민스? 딜러 바꾼다.
우리 밥 있어, 얘들아. 야, 이 씨발, 그냥 나와볼 수 있나? 나올 수 있냐? 너 뒤지면 씨발. 어, 뭐야, 아, 씨발. 야, 야, 거점에 밥 가라, 씨발, 그냥. 어, 밥 썼구나. 어, 뭐야, 어떻게 했노?
나이스.
아, 나 그냥 윌리아, 아, 윈스인데? 윈스가 낫다, 차라리.
아, 이 새끼 오양이랑 같이 온다, 엘리님.
자리 밀었거든요. 왼쪽만 잘 보면 돼요.
엘리님.
야, 의양왕, 의양왕, 고고고고.
아이, 씨발, 노원, 노원.
아이, 씨발.
<laughs>
테레 노리콜, 테레 노리콜, 테레 노리콜, 테레 노리콜, 테레 노리콜.
토레 원, 토레 원, 토레 원.
나이스.
아, 나 일리아리 해, 일리아리.
이제 자리야?
오.
후아유, 후아유. 에이.
오케이, I'm 트레이서, I'm 트레이서, I'm 트레이서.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만 자리야만 자리야만
아, 의양 원 에이치피. 아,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왼쪽 가미, 왼쪽. 토레 왼쪽. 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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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왼쪽. 토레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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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리야만 자리야만 자리야만.
아, 좆됐다, 이거.
조졌다.
아, 씨발.
까비. 애쉬 여기.
아, 이거 우리 자리야만 살았어도. 우리 밥이 거점 먹는데, 얘들아?
아, 안 될 것 같은데?
아, 씨발, 낙사했다. 개 같은 거. <laughs>
저기요?
아이, 씨원. 나 일리아랑 갈 테니까 거기 키리코랑 해봐. 일리아리, I'm come. 해, 일리, 오리, 오리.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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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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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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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원. What the fuck? 쟤네 자탄 턴이다. 오. 겐지궁도 있을 거예요, 아마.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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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해, 자리야, 제, 제, 제 그래피, 제 그래피티.
자리야. 쟤 계속 압, 압박 쳐줄게 압박 쳐줄게.
나, 나, 나 일리아리랑 있어, 그냥. 아, 이러면 졌다, 씨.
아유 안된다. 아유. 쟤네 애쉬가 너무 잘한다. 거리 잘 벌리고 헤드를 너무 잘 깐다. 아이고 또 강등방어네.